결정이 되는데 그러면 나는 몇 개나 생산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얼마큼 생산해야 내가 이윤이 가장 많지요? 그건 한계비용. 비용 함수가 이렇게 쭉 있으면 비용 함수가 이렇게 AQ의 3승 이런 형태로 딱 있으면 이걸 미분하면 한계비용이 나는데 한계비용이 가격하고 같도록 예를 들어서 한계비용이 이런 형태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3AQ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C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3Q의 3승 마이너스 4Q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5Q 플러스 100 이런 수치가 만약에 이런 비용 함수가 있으면 한계 비용을 구하세요. 한계 비용은 비용을 어떻게 미분한 거예요. 그러면 3, 3, 5, 9Q의 제곱 마이너스 8Q 플러스 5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게 한계 비용인데 그게 한계 비용하고 가격이 같은 점에서 수량을 결정하면 그만큼 생산하면 이윤이 제일 최고로 많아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것을 가격 1,000원이다. 그럼 1,000원으로 이렇게 딱 하면 이걸 풀으면 Q의 값이 나오지요. Q가 여기 2차 방정식이 두 개라고요. 그죠? Q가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올 거예요. 하나는 예를 들어서 뭐 저기 말하면 뭐 5만 이렇게 나올 거고 하나는 마이너스 만약에 1200 이런 형태로 나올 거라고요. 그럼 이 마이너스 값 이건 못 쓴단 말이에요. 이것만 써야죠. 왜냐면 여기에 가격하고 한계 비용하고 하면 한계 비용이 있잖아요. 한계 비용은 여기서 보면 나타나지요. 그죠? 만나는 게 두 가지란 말이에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중에서 큰 거를 고르란 말이에요. 이거는요. 이거는 비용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윤의 최소화점이에요. 그래서 이 값이 두 개가 나오면 한 개만 선택할 거예요. 이건 극값인데 그 중에서 극대값은 이게 극대값이라고요. 두 중에서 값 중에서 큰 값을 고르면 되고, 그 다음 또 저기 저 그림에서 보면 오른쪽에 있는 것을 고르면 돼요. 두 개의 큰 값이 오른쪽에 있는 거죠. 뭐 이 값을 구하면 5만 생산을 하면 이건 값이 풀어진다고요. 그렇게 하면 그만큼 생산하면 이윤이 극대화됩니다라는 논리가 나중에 형성이 될 거예요. 물론 시장 이론에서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그래서 이윤을 극대화하려면 한계 비용에서 만나는 곳에서 수량이 요만큼 생산하면 됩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계 비용을 그래서 배운 거예요. 우리가 목적이 뭐예요? 생산하는 목적이요.
이윤의 극대화를 위해서 생산을 하잖아요. 목표가 그거잖아요. 우리가 뭐 먹을 때는요, 효용의 극대화라 그랬잖아요. 그죠? 생산자들은요, 돈 벌기 위해서 이윤의 극대화를 목표로 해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잖아요. 생산하려고 하잖아요. 그 이윤 극대화하려면 어떤 것이냐? 이윤 극대화하려면요, 가격하고 한계 비용하고 같도록 하는 그만큼 생산하시면 이윤이 극대화됩니다. 라는 게 답이란 말이에요. 이게 답이요. 이거 이윤 극대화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 잘 모르겠지만 가격하고 여기 비용에서 한번 미분하면 한계 비용이 나오거든요. 한계 비용하고 가격은 주어진 조건으로 나오는데 주어진 시장에서 이제 가격이 결정할 거예요. 가격이 1,000원입니다. 결정하면 그럼 한계 비용하고 같도록 하는 그만큼 생산하면 그 비용을 요걸 한계 비용을 만들고 그만큼 생산하시면 이윤이 가장 많아집니다. 라는 그런 결론이죠. 그러니까 돈 가장 많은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냐고 생산 그만큼 하시라는 거예요. 5만 생산하시면 이윤 극대화된 수량하시면 그러면 돈을 제일 많이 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답은 그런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계 비용은 그때 써먹는단 말이에요. 바로 이윤 극대화하기 위한, 제가 한계자가 들어가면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의 키, 열쇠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한계는 나의 한계다라고 해가지고 포기를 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라고. 왜냐하면 열쇠를 버리는 경우가 생겨버리니까. 여기 한계 비용은 생산자 이론에 가장 필요한 거란 말이에요. 왜 필요하냐면 얼마큼 생산해야 내가 이윤이 가장 많아져? 그 답을 딱 주는 거잖아요. 아, 가격하고 같도록 하면 이윤이 많아진다면요. 이윤이 가장 많아지는 걸 원했는데 그 답이 바로 거기에 있단 말이에요. 한계 비용에 있다고요. 그러니까 한계 비용을 찾아내야죠. 그래서 한계 비용을 그래서 가르쳐, 어렵지만 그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림도 그려놓고 분석도 하고 한 거라고요. 그래서 한계 비용이 만나는 곳에서 수량을 결정을 해요. 그러면 이윤이 극대화된다 그래요. 근데 극대화된 이윤이 도대체 얼마큼이에요? 그게 100만 원이에요? 1,500만 원이에요? 아니면 그게 혹시 또 그 500원은 아니겠지요? 뭐 그만큼 극대화하면 곤란하지요. 그죠? 그 극대화된 이윤이 도대체 얼마큼 됐나? 그거를 알려면 극대화된 이윤이, 이게 이윤인데 극대화된 이윤이 얼마인가 알려면 5만 생산했을 때 이윤이 최고로 많아진다면 최고로 많아진 가격이 얼마냐, 그걸 알려면 평균 비용을 이렇게 그려보면 안다고요. 그러면 평균 비용이라는 것은 한 개당 원가가 얼마큼 들어갔습니까? 라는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에 한 개 팔았을 때 1,000원인데 한 개당 얼마큼 들어갔습니까? 요게 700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그럼 요거는 300원이죠. 그죠? 300원이 남았군요. 한 개 팔 때 300원, 원가가 700원이면 300원씩 남았는데 300원 남았는데 그게 5만 개 팔았습니다. 5만 개 생산해서 팔 거 아니에요. 그죠? 팔았으니까 이건 300원이고 이거 5만이니까 토탈 이윤은 요게 1,500만 원이 됩니다라는 거예요. 요만큼 살 때 이윤이 극대화됐는데 그때 이윤은 1,500만 원입니다. 즉 극대화 이윤은 1,500만 원으로 딱 요 면적이 돼버린다. 그런 얘기예요. 그때 평균 비용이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한계 비용과 평균 비용이 왜 필요한가, 왜 써야 되는가, 왜 그저 해야 된다는 것을 갖다가 딱 끄집어내지요. 아니, 계산해가지고 만들어냈으면 써먹을 줄 알아야지 써먹지 못하면 그거 뭐에다 써요, 그죠? 근데 여기 평균 가변 비용은 그러면 이건 뭐 하는 데 쓰느냐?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죠. 자, 지금 여기 700만 원이 들어갔어요. 700만 원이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한 개에 700원씩 들어갔단 말이에요. 생산하는데. 그래서 300원이 남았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윤이라면 나머지 이거는요. 이건 매출이고, 이거 이윤이고, 이건 나머지는요. 비용이라고요. 요 밑에 요 있는 것은 비용이라고요. 전부 다. 요게 매출이면, 요게 이윤이라면요. 이윤이면 요게 비용일 수밖에 없죠. 요게 이윤이고, 요게 매출이고, 이게 매출이고, 이게 이윤이라면 이건 나머지 거는 비용이죠, 뭐. 그죠? 요게 비용이라고요. 이게 전부 다. 자, 평균 비용이라는 게 뭐예요? 이거 평균 비용이 요 길이가 한 개당 비용이 얼마나 들어갑니까? 이게 평균 비용이죠. 그죠? 자, 요게 평균 비용이에요. 곱하기 여기 Q 이만큼 생산했대요. 여기다가 Q를 곱하면 그럼 요새로 약분돼 가지고 뭐가 나와요? 비용이 다 딸랑 나오죠. 그래서 여기 비용이에요, 이거요. 당연히요. 분석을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근데 이 비용을 더 분석하고 싶어요. 뭐를 분석하고 싶냐면, 자, 700원이 났는데 700원이 왜 700원이 났는가라는 걸 보는 거예요. 가변 비용이, 평균 가변 비용이 이만큼 들어갔다는 거죠. 이게 500원 들어갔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이거는요. 이건 고정비용이 200원 들어갔다는 거예요. 가변비용이 가변비용의 모습이니까 이게 가변비용이고 이게 고정비용이에요. 합해서 평균비용이라고요. 아까 평균비용은 평균 고정비용하고 가변비용하고 합한 거라면요. 그죠? 그렇다 하면 이게 한 개당 한 개당 아까 비용에서 비용은 가변 비용에다가 고정 비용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게 평균으로 본다 하면 평균하면 평균 비용은 그냥 평균 가변 비용에다 평균 고정 비용을 합한 게 비용이잖아요. 그죠? 자, 그런 것들을 갖다 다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요. 자, 지금 평균적으로 비용이 원가가 얼마큼 들어갔냐면 저 700원 들어갔어요. 근데 왜 700원 들어갈까? 원가 분석으로 지금 한단 말이에요. 뭘로? 재료비하고 소위 말해서 임대료하고 고정비하고 가변비를 딱 나눠서 분석을 한다고요. 자, 이거 700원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500원 들어가고 이게 200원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럼 500원은 뭐냐면 가변 비용이지. 500원 들어갔고 <clears throat> 고정 비용은 200원 들어갔단 말이에요. 한 개당. 그죠? 그러면 한 개당 200원씩 들어갔다 그렇게 하면 그럼 내가 5만 개 팔았잖아요. 그죠? 그럼 2만 개에서 그 임대료가 한 개당 2만 원에다가 5만 원을 곱하면요. 이만큼을 곱하면요. 그러면 여기는 그 200원씩 해가지고 5만 하면 1000만 원이네요. 임대료는 1000만 원이란 말이에요. 고정비는 1000만 원이라고요. 가변비는요. 가변 비용은 여기 500원씩 들어갔잖아요. 500이 들어갔잖아요. 그죠? 5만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2,500만 원은 요 면적은 요건 500원 곱하기 여기 5만 원, 2,500만 원은 이거는 가변 비용이죠. 요거는 평균 가변 비용이고요. 평균 가변 비용은 Q분의 VC죠. 여기다 Q를 갖다가 또 곱해주면 뭐가 되냐면 그럼 VC가 나온다고요. 즉 이게 비용인데 비용을 좀 분석을 하고 싶다고요. 고정비하고 가변비로 딱 분석을 한다고요. 두 개 합해서 비용이고 이게 이윤이고 원가 분석이 다 끝났죠. 수지타산 다 얼마큼 냈는지 다 나오죠. 그래서 혹시 내가 비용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걸 이제 한번 보면 되죠. 이게 비용이 많이 차지하니까 이거를 좀 줄여도 되겠지? 그렇게 줄이면요. 만약에 그 평균 가변 비용을 줄이면, 가변 비용을 갖다 좀 줄였어요. 그럼 이렇게 월급을 이렇게 줄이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겠지. 밑으로 내려가면 이것도 밑으로 이만큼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비용이 더 줄어들죠. 비용이 더 줄어들면요. 이윤이 많아지죠.
아까 제가 임대료 이렇게 많이 만들 때는 임대료 같은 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지요, 그죠? 이거 지금 이게 1,000만 원이에요. 그죠? 합계가. 그리고 한 개로 봐서는 100원이죠. 제가 여기 300원, 이윤이 300원, 한 개로 파면 300원이 남고 임대료가 100원이고 이건 500원이에요. 500원이 가변 비용이에요. 한 개로 보면 1,000원이죠. 1,000원 내역을 보면 이윤이 300, 그 임대료에 해당하는 고정비가 100, 그 다음 저게, 이 700원이었으니까 이거 아까 200이었나요? 200원이었고 이게 500이란 말이에요. 500만 원이 남았고, 그 500원이고 이건 200원이고 이거 300원이고 이건 이윤이고 이거는요 고정비용이었어요. 평균 고정비용이었고요. 평균 고정비용이고요. 이거는 평균 가변비용이고요. 한 개로 따지면. 자, 이런 상황에서 임대료를 지금 1,000만 원에서 야 500만 원만 올려주라. 그럼 이사 가냐 안 올라가냐. 500만 원 올려주라는 얘기는 이게 뭐냐면 여기 반이니까 100원 올려달라는 거예요. 한 개당. 100원 올려주면 이거 100원 올려주면 이게 비용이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그 이윤이 300원에서 200원으로 줄어들겠죠. 그죠? 하지만 그래도 200원씩 남는 거잖아요. 아, 이건 못하겠다고, 아, 장사 안 해. 가지고 그냥 완전히 그냥 가게 다 털어버리면 그러면 임대료도 안 내지만 이윤도 300원도 사라져 버린다고요. 그러면 이럴 때 200원, 100원씩 올려달라 하면 300원 주라고 이거예요. 줘도 상관은 없죠. 왜? 50% 올려달라 하면 그래도 나는 200원씩 있단 말이에요. 200원씩 있으니까 200원씩만 있는 게 아니라 200원에다 5만 개를 파니까 이렇게 1,000만 원이 이렇게 돈이 남으니까 올려줘도 괜찮다. 그런 얘기예요. 50% 올려달라면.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인건비라고 가정할게요. 인건비 50% 올려달라 하고 해요. 이거 올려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50% 올려달라 하면 그러면 이거 500원씩인데 250원 더 올려달라는 거잖아요. 그럼 나는 300원 남는데 거기다 여기 250원 올려달라 하면 난 남는 게 뭐가 있어요? 에이, 장사 안 하고 말지. 그때는요, 뭐 임금 100% 올려달라 그러면 여기 보면 500원인데 이게 1,000원이라는 얘기잖아요. 1,000원 올려달라 그렇게 하면 나는 300원 남는데 이거 1,000원 올려주면 이건 남는 게 뭐 있어요? 내가 적자가 되잖아요. 200원씩 적자 나잖아요. 내가 적자 나면서 장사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 월급은 올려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올려달라, 두 배로 올려달라. 그러면 집에 가서 쉬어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요. 딴 사람 뽑아야 된다고요. 그럴 때는 이거는 관리를 해야죠. 이거는요, 관리 안 해도 된다고요.
조금 생산할 때는 그 반대예요. 그 반대는 고정비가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가변비는 조금만 차지하고 이윤은요. 이윤은 이만큼 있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걸 올려달라 하면, 인건비를 올려달라 하면 이거 올려달라면 잘못하면 적자가 나니 이건 이게 포션을 많이 차지하니까 못 올려준다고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요 고정비용이 이렇게 쫙 이렇게 요 차이가 고정비용인데 고정비용이 많이 생산하면 고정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이윤에 보면 이만큼이 있죠. 여기서 만약에 더 만든다고 가정할게요. 5만 개에서 10만 개 만들어요. 10만 개 만들면 어떤 형태겠어요? 이런 형태겠죠. 이런 형태 가지고 가격이 1,000만 원이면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 한계 비용이 있으면 여기서 만나는 이제 이만큼 생산을 이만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지금 가변 비용이 있고요. 고정 비용, 여기 평균 비용이 있고, 이건 평균 가변 비용이 있고요. 가격은 이런 형태로 되겠죠. 그죠? 이렇게 많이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가격이 이게 1,000원이라면, 이렇게 1,000원이라면. 그럼 이윤이 상당히 많아진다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결정을 하면 이게 그대로라 하면 이 면적이 굉장히 커진단 말이에요. 수량이 많아지면요. 그죠? 그 수량이 굉장히 많아졌을 때 그게 만약에 이게 가격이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하면 이윤이 상당히 많을 텐데, 그때 많을 텐데, 근데 마냥 많아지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죠? 왜 그러냐면 그 가변 비용이 상당히 많고 고정 비용이 있을 때 고정 비용을 좀 더 올려달라. 괜찮다고요. 그건 차지하는 비중이 있을 때는요. 그렇게 만들 때는 고정 비용 얼마인지 부담해 주라고요. 대신 가변 비용은 특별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럴 때 비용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는가, 무엇을 어떻게 관심 있게 해야 되는가. 원가 분석하는 목적이 뭐예요? 원가, 그러니까 비용이면 비용 그 아래 것들, 그러니까 재료비, 노무비, 원가 분석할 때 이게 원가 분석 항목이거든요. 원가 분석 회계에 보면 원가 하면 재료비, 노무비 이런 게 나온다고요. 이 재료비, 노무비 이런 것들은 뭐 임대료 같은 그 이런 것들은 다 고정비고, 이건 고정비고 이거는요 가변 비용이라고요. 그런 것 중에서 무엇을 관리해야 되는가라는 거죠. 생산을 많을 때는요, 이 재료비, 노무비 같은 가변 비용을 아주 타겟으로 봐야 된다고. 그게 높아지니까. 그때 원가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생산을 조금 할 때는요, 원가 분석할 필요도 없어요. 왜? 대부분이 고정비가 차지하고 있으니까. 해봐야.
그러니까 고정비는 그냥 주어진 조건으로 하든지 아니면 그거 너무 올려달라고 그러면 장사 못 하든지 하는 그런 형태로 바로 나가는 거죠. 제가 만약에 생수를 갖다가 이렇게 뭐 1년에 한 10,000개 정도 만드는 아주 작은 회사예요. 근데 공장, 그거 뭐, 임대료를 한 2배로 좀 올려줘야겠어. 그러면요, 달름 이사 가버리라고요. 아예 그냥 장사해버리지 말든가. 그렇게 하면 난 적자니까. 그런 사건이, 그걸 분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원가 분석이란 말이에요. 자, 제가 지금 뭘 설명했냐면 각종 비용을 갖다가 이렇게 나눠서 설명했어요. 왜냐하면 자, 한계비용, 평균비용 이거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그다음 평균 가변 비용 이것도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 이거는 원가 분석할 때 필요합니다. 이거는요, 이윤이 얼마큼 되는지 확인할 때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윤 극대화하기 위해서 생산을 얼마큼 해야 되는가를 할 때 필요합니다라는 거예요. 비용의 모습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비용은 무조건 생산량이 증가하면 증가합니다. 근데 그냥 증가 아니라 폭발적으로 증가해요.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것 같이 이렇게 산꼭대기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증가합니다. 이게 비용의 모습이에요. 이것만 갖고는 얼마큼 생산해야 되는지 얼마큼 이제 답이 안 나오니까 이걸 조금 응용해 가지고 분석을 하겠단 말이에요. 뭘 분석하겠냐? 이건 뭐냐면, 자, 한계 비용이라는 게 필요해요. 한계 비용. 한계 비용은 뭐냐면 언제 필요하냐면 이윤은 극대화된 수량을 고르라니까 그게 필요하죠. 그래서 가격은 잘 몰라요. 아직은 시장에서 결정하니까. 한계 비용 어떻게 생겼습니까? U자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왜? 나중에 가격만 정해지면 얼마큼 생산하는데 쓰려고. 그래서 한계 비용이란 개념을 끄집어냈고요. 그 다음 평균 비용이라는 것을 끄집어냈죠. 왜 그러냐면 극대화된 이윤이 도대체 얼마큼인지 확인하고 싶어서. 그럼 평균 비용은 이런 형태로 돼 있다고요. 그래서 평균 비용을 그래서 배운 거고요. 평균 가변 비용은 그 밑에 있는데 이거 왜 배웠냐면 평균 비용이 나오면 평균 비용 중에서 가변 비용이 얼마큼 차지하고 있는가, 고정 비용이 얼마큼 차지하고 있는가, 그거 확인하려고 평균 가변 비용도 여기다 배워놨단 말이에요. 원가 분석하려고. 그래서 비용의 성질을 이만큼을 전부 다 분석을 한 거예요. 정작 뭘 안 했어요? 가격 결정을 아직 안 했단 말이에요. 가격만 하면 갖다 집어넣으면 바로바로 경영의 의사결정이 나온다고요. 가격이 1,000원, 2,000원 가격만 딱 주어지면 그러면 야, 내가 얼마큼 생산해야 되고 돈은 내가 극대화된 이윤을 해가지고 얼마큼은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비용은 얼마큼 나고 인건비가 얼마큼 나고 뭐는 얼마큼 나고 전부 다 분해를 해가면서 다 알 수 있는 방안을 여기다가 다 만들어 놨다고요.
문제는 가격만 모르는 거예요. 근데 가격은 어디서 결정된다고요? 다음 시간에 배울, 다음 주에서 배울 시장에서 결정이 된다고요. 수요자하고 공급자가 서로 만나는 곳에서 가격이 결정되지요. 그래서 가격이 결정 딱 한다고요. 그때 가격을 딱 결정할 때 생산자들은 시장 나가서 팔 때 가격이 얼마입니다. 그럼 무조건 수용하는 게 아니에요. 딱 보고 말이죠. 내 원가보다 많이 손해 날 것 같다. 에이, 그러면 공급 안 해요. 그때 공급의 법칙에 보면 공급을 안 한다고요. 비싸면 가격이, 공급의 법칙이 그렇잖아요. 공급의 법칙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가격이 상승하면 그러면 많이 팔겠습니다. 가격이 낮으면요. 그럼 조금만 팔겠습니다. 이게 공급의 법칙이라고요. 그죠? 근데 가격이 아주 낮아버려요. 아주 낮으면 난 손해가 나죠. 그죠? 아주 낮으면 못 팝니다. 공급 못 해요. 그게 공급의 법칙이에요. 아주 안 판다는, 아예 안 팔아버리죠. 너무 가격이 맞지 않으면요. 그런 것도 보여줄 거예요. 하여튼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이 되기만 하면 이제 이걸 나는 얼마큼 생산했는지 이익을 얼마큼 내야 되는지 그걸 전부 다 분석 기반을 여기다 비용의 성질을 다 분석해 가지고 딱 마련해 놨어요. 이제 시장에 뛰어.